아무것도 하지 않고도 모든 것을 얻는 법. 행복해지기 위해 반드시 해야 할 일. 일. 순서만 살짝 뒤집으면 완전히 새로운 관점이 열린다. 나쁜 소식을 먼저 전하려 한다. 우리가 어린 시절부터 배운 행복 모델은 사실 시대에 완전히 뒤떨어진다. 사람들은 성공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면 행복해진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이러한 행복 모델은 존재하지 않는다. 업무를 훌륭히 수행하고 큰 성공을 이루었을 때 우리는 또 다른 더 높은 목표를 설정할 뿐이다. 그 다음 더욱 높아진 수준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한다. 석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데 왜 학사학위에서 멈춰야 해? 집 두 채를 소유할 수 있는데 왜 한 채에서 멈춰야 해? 이런 식으로는 영원히 행복에 도달할 수 없다. 행복은 점점 더 멀어지기만 할 뿐이다. 행복 공식은 훌륭한 업무 수행, 큰 성공, 행복한 삶이 아니라 행복한 삶, 훌륭한 업무 수행, 큰 성공의 순서이다. 이제 모든 것이 바뀐다. 정말 모든 것이 변한다. 행복해지는 것을 시작으로 하면 우선 기분이 좋아진다. 밝아진다. 더욱 열심히 일하고 협력하게 된다. 즐거운 마음으로 일하기 때문에 결국 훌륭한 성과를 얻는다. 업무를 훌륭히 해내면 무엇이 따를까? 큰 성공이다. 엄청난 성취감과 함께 결과적으로 학위를 따거나 승진을 하게 되며 주변 사람들은 당신을 자랑스러워하게 된다. 행복해지기 위해 첫 번째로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행복해지는 것이다. 일단 행복이 우선이다. 행복을 느끼면 배움의 세계에 눈을 뜨게 된다. 심리학자이자 철학자인 윌리엄 제임스는 이렇게 말한다. 삶의 태도를 바꾸면 사람의 인생이 바뀐다는 사실은 전 세계를 통틀어 가장 위대한 발견이다. 행복의 특권의 저자 숀 아처는 다음과 같이 말한다. 현실이 반드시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뇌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통해 현실이 변한다. 윌리엄 셰익스피어는 이렇게 말했다. 세상에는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없으며 단지 그렇게 생각할 뿐이다. 이. 우리의 뇌는 행복을 느끼기 어렵게 진화되어 왔다.
우리의 뇌는 너무나 자주 부정적인 것들에 집중한다. 한번 집중한 생각을 멈추는 것도 어려워 부정적인 생각에 갇혀버리는 경우가 많다. 그렇다면 우리의 뇌는 왜 부정적인 것들에 집중할까? 그것은 인류가 지구상에 존재해온 이십만 년 이상 동안 인간의 삶은 대개 짧고 격렬했으며 경쟁이 치열했기 때문이다. 우리의 뇌 역시 이러한 짧고 격렬하며 치열한 경쟁 세계에 맞춰 훈련되어 왔다. 인류 역사의 구십구 퍼센트 동안 인간은 생존을 위해 끊임없이 뇌를 사용했다. 그 당시 우리는 행복했을까? 아니, 우리는 행복하기 위한 시간을 보냈을까? 데이비드 케인은 이렇게 설명한다. 생존은 우리에게 안전망을 만들라고 요구했다. 우리는 충분히 소유하고 있으면서도 절대 충분하다고 느끼지 못했고, 만일 그렇지 않았다면 포식동물이나 다른 경쟁자에 취약하게 내버려두며 현실에 안주했을 것이다. 즉, 행복을 지속하려면 지나친 위험을 감수해야 했다. 아직 소유하지 않은 것에 관한 이 같은 본능적 욕구는 지속적으로 불만족 상태를 형성한다. 이것이 없었다면 우리 조상들은 언제나 굶주림에서 벗어나기 위한 생존을 위한 사냥에 실패하기만 했을 것이다. 이러한 간단하고 냉혹한 원리 탓에 우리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생존에 이르도록 프로그램화되었다. 물론 이런 프로그램은 생존에 효과적이지만 대신 우리 자아에는 늘 스트레스와 불화를 가져다 준다. 불행은 사람들이 긴장을 늦추지 않게 하는 자연스러운 방식이다. 이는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방법이다. 우리의 뇌는 좋은 성과를 개선하기보다 문제를 찾고 문제를 발견하고 문제를 개선하는 것에 익숙해져 있다. 이처럼 우리는 세상을 문제 중심으로 살피기 때문에 우리가 보는 세상은 때로는 문제가 전부다. 삼. 과연 행복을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을까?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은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다고 말했다. 빅터 프랭클은 한 인간에게 모든 것을 빼앗을 수 있어도 단 한 가지, 즉 어떠한 상황이 닥칠지라도 삶의 방식과 태도를 선택하는 인간의 자유만은 결코 빼앗을 수 없다라고 말했다. 월트 휘트먼은 늘 태양 쪽을 바라보면 그림자가 당신을 뒤따를 것이다 라고 말했다. 나는 이들의 명언을 사랑한다. 하지만 이를 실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월마트 창업자 샘 월튼의 글이다.
인생을 오래 살아갈수록 태도가 인생에 미치는 영향력을 더욱 깨닫게 된다. 내게 태도는 사실보다 더 중요하다. 과거보다, 교육보다, 돈보다, 환경보다, 실패보다, 성공보다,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거나 말하거나 하는 것보다 더욱 중요하다. 또한 외모나 재능 혹은 기술보다도 더욱 중요하다. 태도는 회사, 교회, 가정, 그리고 우정을 만들거나 파괴하기도 한다. 놀라운 것은 하루를 어떻게 받아들일지에 관한 태도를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이다. 우리는 과거를 바꿀 수 없다. 사람들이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할 거라는 사실을 바꿀 수 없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몸에 지니고 있는 태도로 행동하는 것뿐이다. 인생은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에 따라 십 퍼센트, 그리고 내가 그것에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 구십 퍼센트가 결정된다고 확신한다. 당신도 마찬가지다. 우리는 우리의 태도를 결정할 책임이 있다. 이 글에서 가장 놀라운 구절은 어디일까? 바로 인생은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에 따라 십 퍼센트, 그리고 내가 그것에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 구십 퍼센트가 결정된다고 확신한다 이다. 캘리포니아 심리학과 교수인 소냐는 행복도 연습이 필요하다 해서 우리의 행복이 얼마만큼 환경에 기반을 두고 있는지 전하고 있다. 바로 십 퍼센트다. 환경은 행복에 단 십 퍼센트만 영향을 준다는 것이다. 즉, 행복의 구십 퍼센트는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에 달려있지 않다. 바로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보는지에 달려있다. 그렇다면 구십 퍼센트에는 어떤 것들이 포함될까? 바로 유전적 성향과 의도적 행동이다. 의도적 행동이 중요하다. 행복감을 높이기 위해 할 수 있는 명확한 일들이 있다. 그리고 그러한 일들만으로 인생에서 일어나는 그 어떤 일보다 우리의 행복에 정확히 네 배만큼 많은 영향을 끼친다. 다르게 표현해보자. 만약 내가 당신 인생에 관련된 모든 환경, 즉 직업, 건강, 결혼 여부, 소득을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당신 행복의 오직 십 퍼센트만 예측할 수 있다. 바로 이것이다. 행복을 구성하는 나머지 수치는 외부 세계에 의한 것이 아니라 당신의 뇌가 처리하는 방식에 의해 결정된다. 사. 지금 당장 행복해지는 일곱 가지 방법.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나는 수백 건의 연구 결과를 샅샅이 살펴 당신의 뇌를 행복하게 훈련시켜줄 일곱 가지 대표적 방법을 찾았다. 다음의 일곱 가지 중에 어떤 것이라도 이 주 동안 꾸준히 실천한다면 당신은 행복을 느낄 것이다. 일. 세 번 산책하기. 연구원들은 스포츠와 운동심리학 저널에서 신체적으로 활동적인 사람일수록 흥분과 열정의 감정을 많이 느낀다고 발표했다. 아만다 연구원은 신체적으로 더욱 활동적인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기쁨의 감정이 더욱 활성화되며 이러한 감정은 평소보다 더 신체적으로 활동적인 날 좀 더 증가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라고 전했다. 이. 이십 분간 떠올리기. 이십 분 동안 긍정적인 경험을 써보는 것만으로 행복감은 급격히 향상된다. 왜 그럴까? 긍정적 경험을 작성하면서 실제로 그때의 경험을 상기하게 되므로 이후 그것을 읽을 때마다 다시 그때를 체험하기 때문이다. 당신의 뇌가 당신을 그 당시로 데려다 주는 것이다. 삼. 무작위로 친절한 행동하기. 일주일에 다섯 가지 친절한 행동을 무작위로 실행하면 행복함이 엄청나게 높아진다. 그 행동을 하면서 스스로 좋은 감정을 느낀 것이다. 심리학 교수 마틴 셀리그만은 저서 플러리쉬에서 과학자들은 친절한 행동을 하는 것이 지금껏 실험해왔던 어떤 행복 연습보다 행복의 순간적인 증가가 가장 높게 나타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고 전했다. 사. 완전히 게을러지기. 행동심리학자 토니 슈워츠는 몸과 에너지 발전소에서 가장 부유하고 행복하며 생산적인 삶은 짧은 시간 내에 도전에 완전히 몰입하는 능력에 따라 결정되지만 주기적으로 내려놓고 재충전하는 능력에 따라서도 결정된다고 말한다. 이 일을 마친 뒤 완전한 휴식이 다음 날을 위한 재충전에 도움을 준다. 오. 강하게 몰입하기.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는 몰입의 순간을 행위 자체를 위해 완전히 몰두한다. 자신이 서서히 사라진다. 시간이 쏜살같이 흐른다. 모든 행동과 움직임, 생각이 마치 재즈를 듣는 것처럼 필연적으로 전 단계에서 다음으로 흐른다. 온전한 자신 자체에 몰두하면서 할 수 있는 한 최대의 기술을 이용한다 라고 표현한다. 육. 이 분간 명상하기.
매사추세츠 종합병원 연구팀은 정신의학 연구에서 사람들이 마음챙김 명상강좌에 참여하기 전과 후 뇌 스캔을 관찰한 결과를 게재했다. 어떠한 일이 일어났을까? 강좌에 참여한 후 연민과 자기인식에 관련된 뇌 부위는 늘어난 반면 스트레스에 관련된 뇌 부위는 줄어들었다. 명상은 행복 수준을 올리기 위해 당신의 뇌를 영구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고 한다. 칠. 감사한 일 다섯 가지 떠올리기. 심리학자 로버트 에몬스는 학생들에게 지난 십 주간 있었던 일 중 감사한 일 다섯 가지와 귀찮은 일 다섯 가지 혹은 다섯 가지 사건을 적어보라고 했다. 어떤 일이 발생했을까? 다섯 가지의 감사한 일을 작성했던 학생들은 더욱 행복해지고 신체적으로도 건강해졌다. 찰스 디킨스는 이를 다음과 같이 잘 표현했다. 사람들이 조금 갖고 있는 과거의 불행을 떠올리지 말고 모든 사람들이 많이 갖고 있는 현재의 축복을 생각하라. 이것이 바로 지금 당장 행복해질 수 있는 일곱 가지 방법이다. 당신은 이제 우선 행복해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것이다. 그리고 행복에 이르는 일곱 가지 방법도 알았다. 차를 운전하고 공을 던지고 물구나무를 서는 것처럼 행복해지는 방법도 배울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자. 최고가 되었을 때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행복해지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행복해진다. 우선 행복해져라.